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선한 공인중개사 채널입니다. 오늘은 고양시 일산 동구 식사동 대로에 접한 주말농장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토지 경계로 대문을 설치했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164제곱미터, 약 50평입니다. 토지 내에 농막용 컨테이너 2동 포함해서 매매합니다. 농막 내부인데요. 주방과 화장실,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토지 내에는 농업용 전기가 인입되어 있고요. KT 통신도 인입되어 있습니다. 지하수를 설치했고요. 마당에는 조경수와 유실수가 식재되어 있고요. 텃밭 공간도 갖추고 있습니다. 주말농장이나 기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토지 경계로 보강토와 울타리를 설치해서 옆 대지와 경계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와 도로 사이에 농어촌공사 소유의 구거가 끼고 있어서 농업용수 등 공급이 용이합니다. 본 토지는 고양시 일산 동구 식사동 아파트 대단지와 근접해 있고요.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교통 접근성이 좋습니다. 본 토지의 용도는 자연녹지 지역의 가축사육 제한지역이고요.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아파트 대단지와 근접해 있어서 향후 개발 압력이 높은 지역으로 개발 제한구역 해제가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본 토지의 매매 가격은 농막용 컨테이너 2동 포함해서 1억 6천만 원에 급매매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